이천이십사 년 골프장 랭킹 탑텐. 십 위는 사우스케이프 오너스클럽. 십팔 홀 대중제 이천십삼 년 개장. 경치가 모든 것을 이야기한다는 구장. 구 위는 파인비치. 이십칠 홀 대중제 이천십 년 개장. 미국 페블비치 한국 파인비치. 팔 위는 제이드 팰리스. 십팔 홀 회원제 이천사 년 개장. 아기자기한 한화그룹 골프장. 칠 위는 해슬리 나인브릿지. 십팔 홀 회원제 이천구 년 개장. 여자들이 좋아하는 골프장. 육 위는 안양 베네스트. 십팔 홀 회원제 천구백육십팔 년 개장. 삼성그룹 골프장 그냥 개좋음. 오 위는 트리니티. 십팔 홀 회원제 이천십이 년 개장. 꿀벌마크 질리지 않는 골프장. 사 위는 잭니클라우스 골프클럽. 십팔 홀 회원제 이천십 년 개장. 관리가 정말 잘 되는 골프장. 삼 위는 우정힐스. 십팔 홀 회원제 천구백구십삼 년 개장. 한국 오픈이 열리는 천안명문구장. 이 위는 웰링턴. 십팔 홀 회원제 이천십삼 년 개장. 최고의 구장 버디하면 피닉스 스티커즈. 일 위는 클럽 나인브릿지. 십팔 홀 회원제 이천일 년 개장. 대한민국 꿈의 골프장. 올해는 티가 좀 많이 남던데. 그린피 좀 내립시다. 그거 너무한 거 아니요?